보세요. 자, 1번. 직접 원가를 기준으로 해서 제조간접비를 배부한다. 밑줄 자. 제조간접비를 배부한다. 배부가 나눠주는 거야. 분배한다. 같은 말입니다. 다음 자료에 의해서 1번의 제조간접비를 얼마 배부해야 되느냐. 자, 이 제조간접비 배부는 이 한 문제 가지고 다양한 방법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면 제조간접비에다 동그라미 쳐. 제조간접비가 얼마 있어요, 여기? 750만 원 있죠? 제조간접비 750만 원 있죠? 요거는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쓴 돈이야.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기 위해. 이쪽 편에 있죠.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알겠죠? 1번도 만들고 2번도 만들고 3번도 만드는데 요 제조간접비 750만 원을 1번에다가 얼마 배부해 줘야 되느냐 이거야. 이때 자, 직접 원가법이라 했죠? 자, 먼저 직접 재료비를 기준으로 배분하는 걸 하겠습니다. 직접 재료비. 재료비를 기준으로 해서 1번에 배분하면 요거 봐봐. 요 밑에 재료비 총액이 요거 전체적으로 100만 원 발생한 거거든. 100만 원 중에서 1번에 30만 원 들어갔다는 거야. 그다음에 뭐 2번에도 얼마 들어가고 여러 군데 들어갔다는 거예요. 자, 자전에 쭉 다 합쳐서 총액이 얼마라고? 100만 원. 100만 원 중에서 1번에는 얼마 썼다는 거야? 30만 원 썼죠? 이렇게 쓰면 돼. 100만 분의 30만. 이렇게 주면 재료비를 기준으로 해서 제조간접비를 나눠주는 거야. 750만 원 곱하기 100만 분의 30만 하면 225만 원 나와요. 직접 재료비를 기준으로 해서 제조간접비 750만 원을 1번에 배분하면 225만 원. 한 번 더. 직접 노무비에 맞춰서 배분하자 이렇게 나오면 노무비 총액이 150만 원 나왔죠? 150만 원 중에서 1번에 40만 원 썼잖아. 그러면 750만 원 곱하기 150만 분의 40만 이렇게 배분해 주는 거예요. 즉 여기 밑에는 배분하고자 하는 총액분의, 자, 나눠줘야 될 지시서 1번에 직접 노무 이렇게 쓰는 거야. 저기 총액분의 1번. 자, 1번은 그러면 150만 분의 40 해주면 이때는 200만 원 나와요. 재료비를 기준으로 배분하면 225만 원. 노무비를 기준으로 하면 200만 원. 이렇게 주는 거야. 자, 지금 답은 이거야. 3번. 원가를 기준으로 해라 그러면 제조간접비 총액 얼마? 750만 원 곱하기 직접 원가를 기준으로 해라 하면 분모가 원가 총액이 들어가는 거야. 거기 보면 직접 재료비가 100만 원, 직접 노무비가 150만 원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갔잖아. 원가 총액은 얼마? 250만 원 들어갔겠죠? 250만 분의 250만 분의 1번엔 얼마 가야 되느냐? 자, 직접 재료비 1번에 여기 30만 원, 40만 원 합쳐서 1번은 총 250만 원 중에서 70만 원 썼죠. 250만 분의 70만 이렇게 주는 거야. 이럴 때는 210만 원이 되겠지. 이렇게 제조간접비는 다양한 방법으로 합리적인 방법으로 배분하면 되는데 지금은 답이 이거 되겠죠. 알겠죠? 그 다음에 뭐 기계시간을 기준으로 배분할 수도 있어요. 기계시간으로 한번 해볼까요? 750만 원 곱하기, 자, 얘는 사용한 금액에 맞췄죠? 시간에 맞출 수도 있어요. 기계시간 150시간을 작업했어. 150분의 15 이렇게 해줘도 된다 이거야. 이렇게 합리적인 방법으로 배분하세요. 이럴 땐 75만 원이 되겠지. 제조간접비 배분은 지금 이 방법만 알면 끝이야. 분배하는 걸 배분이라 해요. 알겠죠? 자, 2번 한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자료에 의해서 제조지시서 1번의 제조간접비는 얼마입니까? 제조지시서 1번의 제조간접비는 얼마냐? 여기 단 제조간접비는 직접 재료비를 기준으로 배분한다. 직접 재료비가 여기 있죠? 5만원이고 여기 14만원이야. 총 직접 재료비는 얼마 썼는데 14만원. 그 중에 1번이 얼마 썼어? 5만원. 14만 분의 5만 해라 이거야. 만약에 노무비법이면 7만 분의 3만 하면 되는 거고. 자, 제조간접비 총액이 얼마예요? 28만 원이죠. 28만 원은 자, 여러 가지 제품 만드는데 합쳐놓은 금액이 공통적으로 재료비를 기준으로 해라. 재료비 총액 14만 분의 1번의 재료비가 얼마예요? 5만 원. 그러니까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야. 10만 원 나오겠네. 2번의 답은 4번. 이게 제조간접비 배부예요. 자, 제조간접비 배부 끝. 자, 이제 예정 배부. 정상원가 계산 밑줄 쫙. 자, 정상원가 계산이 뭐라 했어? 정상원가 계산이 예정 배부죠. 맞아요? 자, 정상원가 계산 시 제조간접비를 예정 배부하는 계산식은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예정 배부율 여기 있죠? 1, 3번 곱하기 작업시간은 무슨 작업시간? 실제 작업시간 요 3번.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3번. 그 공식만 알고 계시면 돼요. 4번. 개별원가 계산 시 실제 제조간접비 배부율 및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율 계산식 산정식 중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자, 실제 제조간접비 배부율은 실제 조업도, 실제 합계 나누기 실제 조업도 맞았겠죠.
그죠? 2번 예정 제조간접비 배부율. 배부율이라는 건 1시간당 가격을 말하는 거예요. 예정 제조간접비 예정 총액에서 예상 조업도 예정 작업시간 나눠주면 되는 거지. 실제야? 실제 총액 나누기 실제 시간. 예정이야? 예정 총액 나누기 예정 시간. 이게 배부율이에요. 그 다음에 밑에 3번 제조간접비 실제 배부는 실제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실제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이게 실제 제조간접비야. 4번이 답입니다. 예정 배부액은 이렇게 따지라 했죠. 예정 배부율 곱하기 예정 배부율 곱하기 여기가 뭐라 했어? 실제 작업시간. 답은 4번. 5번 보겠습니다. 5번. 당사는 제조간접비를 직접 노무시간을 기준으로 하여 배분하고 있다. 해당 연도 초에 예상 총액은 60만 원이고 예상 작업시간은 2만 시간이다. 당기말 현재 실제 제조간접비 발생액은 40만 원이고 실제 노무시간은 15,000시간일 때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는 얘만 알면 다 아는 거야. 자, 이렇게 그리세요. 이렇게 딱 그리란 말이야. 이렇게 딱 그려가지고 제조간접비에서만 나오는 거야. 예정 배부는. 정상원가는 제조간접비인데 고개 드시고 여기가 실제야, 실제. 여기가 예정이라고. 자, 실제 발생액은 연말에 나와요. 저 실제 발생액은 40만 원이다. 연말에요. 실제 발생액은 40만 원이다 나왔죠? 이 예정 배부만 할 수 있으면 끝나는 거라고. 공식. 자, 여기 한번 더 쓰겠습니다. 예정 배부율. 예정 배부율이란 1시간당 예상액을 말하는 겁니다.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실제 작업시간. 그러니까 예상 배부율은 얼마냐? 연간 예상에 얼마에서? 60만 원에서 연간 예상 작업 시간을 나누세요. 예상 총액에서 예상 시간을 나누세요. 예상 시간이 몇 시간 돼 있습니까? 2만 시간. 이것이 예정 배분이다 이거야. 60만 나누기 20하면 얼마 나와? 2만 나누면 30 나오나? 예정 배부율은 얼마입니까? 30원. 1시간당 30원이야. 자, 여기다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15,000시간.
그럼 64만 원, 45만 원 나오나요? 45만 원. 자, 얘만 하면 예정배부 끝이야. 그리세요, 얘 빨리. 자, 예정배부액이 더 커요, 작아요? 예정배부가 더 크죠? 이걸 과대배부라고 한다, 얘가. 과대배부 5만 원인가요? 5만 원? 과대배부 5만 원. 5번에다 몇 번? 1번. 자, 얘만 하면 끝이야. 이게 예정원가야. 예정배부. 자, 6번. 당사의 제조간접비 예정배부율은 10,000원이다. 예정배부율이 나왔어. 좀 전에 예정배부율까지 구했죠? 예정배부율이 10,000원이다. 작업시간이 800시간이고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과소배부했다면 실제 발생액은 얼마냐? 자, 이렇게 그리세요. 딱 그리세요. 이 과목이 뭐라고? 제조간접비. 예정배부에선 다른 과목 안 나오는 거야. 자, 고개 드시고 차변이 뭐야? 실제. 대변이 뭐예요? 예정. 자, 이 예정배부율 공식. 자, 예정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자, 예정배부율이 얼마죠? 1시간당 10,000원 아니야. 10,000원. 이렇게 나눴더니 10,000원 나왔어. 여기 예정배부율 10,000원 곱하기 실제 작업시간 얼마? 800시간. 만 곱하기 800시간. 그 얼마야? 800만 원 나오나요? 800만 원 나오죠? 예정배부액은 얼마입니까? 800만 원. 근데 지금 예정배부가 100만 원 과소배부됐대. 과소배부. 과소배부라는 건 얘가 적었다는 거 아니야. 예정배부가. 실제 발생액은 얼마일까 그러면? 900만 원. 예정배부가 작으면 과소, 예정배부가 크면 과대라 했잖아. 지금 얘가 작죠? 실제가 더 크겠지. 실제 발생액은 900만 원. 답은 4번 되겠습니다. 7번. 7번. 당사는 제조간접비를 노무시간을 기준으로 예정 배부하고 있다. 해당 연도 초에 예상 노무시간은 7만 시간이며 실제 발생액은 215만 원이다. 실제 노무시간이 7만 5천 시간일 때 제조간접비 배부 차이가 25만 원이고 과대배부라면 진짜 과대배부. 해당 연도 초에 예상액은 얼마냐. 이렇게 예상액은 연도 초가 나오는 거야. 자, 그림 그리겠습니다. 그림. 이게 그리라고 이렇게 딱 그려가지고, 자, 대변, 요 제조간접비에서만 나오는 거야, 이렇게. 자, 고개 드시고, 차변이 뭐야? 실제. 대변이 뭐예요? 예정. 자, 실제 발생액은 나왔죠? 연말에. 얘는 기말에 나오는 거야, 기말에. 여기 나와죠. 기말에 실제 발생액은 215만 원. 맞아요?
자, 연간 예상액 요걸 구해야 되는데 얘를 요 공식은 알고 가라 이거야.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 시간. 지금 예정 배부율이 얼마 나왔어요? 예정 배부율. 예정 배부율. 예정 배부율 안 나왔나?
네. 시간만.
자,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 시간. 근데 여기 보니까 뭐야? 제조간접비가 과대배부됐네요. 그냥 얘 몰라도 돼. 여기가 과대배부됐다고 나왔잖아. 그러니까 얘가 더 크다는 거지? 얼만큼? 25만 원 크면 얘보다 얘 더해주면 25만 원 더해주면 될 거 아니야. 240만 원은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 시간. 실제 작업 시간이 얼마야? 실제 작업 시간은 나왔죠? 75,000시간 나왔죠? 어. 자, 어렵게 나오면 요거 물어볼 수도 있다 이거야. 예정 배부율 곱하기 실제 작업 시간 하면 이게 240만 원 나왔다는 거예요. 알아듣겠어요? 이거 구할 수 있어 없어? 이거에서 이거 나오면 되겠죠? 지금은 이게 어렵지 않게 그냥 이거 물어본 거야. 예정 배부액은 얼마냐? 몇 번? 240만 원이니까 몇 번? 4번.